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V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자막 꼭 좀 읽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장 역시 만만하지 않았죠. 미국장이 금요일날 좋았지만 우리 장은 오늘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미국장은 미국 경기가 좋다는 이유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큰데도 불구하고 경기가 좋으니까 됐다 하는 걸로 해석을 해갖고 이제 그 상승을 시켰는데요. 그 미국장도 이제 그 오늘 봐야 되죠. 이게 기술적인 반등인지 아니면 이제 그 완연한 반등의 시작인지는 미국장도 오늘 봐야 됩니다. 아무튼 그 미국장하고 또 별도로 우리 장은 뭐 지금 미국장은 금리나 기대감이지만 기대감은 사라졌지만 경기가 좋다라는 게 있지만 우리 장은 이제 아직 그런 것도 좀 부족하잖아요, 우리 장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늘 상당히 좀 더 하락장을 맞이했죠. 뭐 상당히 오늘 장 자체가 사실 일부 그 섹터를 제외하면은 상당히 힘든 장이었습니다. 왜 힘든 장이었냐면 다 체감적으로 아시겠지만요. 코스피는 278개 상승, 593개 하락. 한 더블 이상이 지금 하락 종목이 많았고요. 코스닥은 더했습니다. 359개 상승, 1205개 하락. 거의 3.5배 정도로 하락 종목이 많았던 완연한 하락장이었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제 외인들 동향을 보면요. 외인들은 지금 그래도 뭐 코스피는 이게 사실 뭐 삼성전자 이런 쪽에 이제 기인을 한 거죠. 코스피는 이제 외인은 매수를 했고요. 현물, 선물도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제 코스닥에서 매도를 좀 쳤고요. 기관은 지금 계속해서 코스닥 매도를 치네요. 기관이 지금 계속 이제 그 하락장을 잡아주지 않고 이제 계속 같이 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상당히 많이들 힘드셨을 거예요. 소위 얘기하는 이제 그 해지 섹터, 그 뭐 석유라든지 해운이라든지 또 이런 쪽을 빼고 나면 이제 유리기판 뭐 요런 쪽을 제외하고는 뭐 지금 거의 간 게 없죠. 그쵸? 그런 쪽을 배하고, 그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가 이제 상승을 했어요. 에이치엘비 섹터가, 에이치엘비가 이제 큰 상승을 줬고요. 근데 뭐 2차 전지가 상당히 이제 폭망을 했고요. 2차 전지 전체가 좀 폭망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이제 상당히 하락장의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우리가 이제 그 수요일 날이 지금 선거잖아요. 수요일 날 선거인데 수요일 날 우리는 선거니까 쉬죠. 그날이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나오잖아요. 그 다음 날이 이제 PPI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오는데 우리는 그 목요일 날 그 선거가 끝난 다음 날이 또 옵션 만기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가 지금 겹쳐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겹쳐 있다 보니까 과연 지금 오늘 하락이 끝이냐, 더 갈 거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들이 상당히 많으신 그런 상황일 거라고 보입니다. 일단 이제 경계는 해야 돼요. 지금 CPI 경계 모드는 가져야 돼요. CPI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미국장이 어떻게, 우리가 쉬는 동안에 어떻게 움직일지, 또 그 선거일이 무슨 날이냐면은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가능성이 큰 날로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있어서 내일 장이 마감되고 나면은 좀 일부 현금화해서 지금 대비를 할 필요는 있다라고 봅니다. 기술적으로만 본다 그러면요. 지금 오늘 여기 보시면 61선이잖아요. 61선. 61선인데 이게 월봉으로 보면요. 코스닥은 월봉 5선이 어떻게 되냐면 5월선이 858포인트예요. 근데 오늘 지금 이 하락한 게 859. 그러니까 월봉 5선을 간신히 지켰어요. 지켰다. 월봉 5일선을 지켰다. 5월선이죠. 5월선을 지켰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조심스럽지만 이제 반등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그 주봉으로도 이제 그 20주선을 지켰어요. 그쵸? 858 20주선. 그러니까 20주선하고 어차피 그 월봉 5월봉하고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개월수로 따지면 그렇잖아요. 그쵸? 5월봉이 5개월이고 20주면은 20주가 4, 5, 20. 그쵸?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20주선하고 5월선은 같은 건데 그걸 지켰다 하는 점이 있고요. 지금 일봉으로 본다 그러면은 지금 연 5일을 이렇게 하락장 분위기를 연출을 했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연 5일 정도 하락을 하면요, 기술적으로 반등을 좀 줬습니다. 지금 보세요. 그동안에도 보면은 올해 1월 달에 뭐 이렇게 해서 한 4일 주고선 반등을 줬고요. 그 다음에 다시 5일을 하락하고 다시 반등을 줬어요. 뭐 이렇게 지금 기술적으로 보면은요, 5일을 하면은 반등을 거의 다 줬습니다. 여기 보세요. 작년 11월에도 5일을 하락하고 나면 기술 반등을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그 장이 흐를 때도, 장이 이렇게 밀릴 때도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쭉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5일을 밀니까 반등을 줬어요. 여기는 이제 7일까지도 밀었는데, 7일까지도 작년에 뭐 5월달 최악의 날이었죠. 7일까지도 밀긴 했었지만 대부분 이렇게 5일 정도 밀면은 여기 보세요. 5일 정도 밀었죠. 5일. 5일 정도 작년 5월달, 작년 5월달도 5일 정도 밀고는 반등을 줬었어요. 그렇죠? 보통 3일 밀고는 반등을 줬었고요.
쭉 보세요. 쭉 보시면은 기술적으로 이제 그런 사례들이 쭉 있습니다. 5일 연속 하락, 여기 4일 밀고서는 이제 반등을 줬고요. 뭐 이렇게 해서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여기 지금 5일을 밀고 나선 다시 반등을 줬죠. 5일 밀고 나선, 그렇죠? 5일 밀고 나서는 작년 11월의 얘기고요. 그 다음에 올해 1월 달에 여기 역시 4일 밀고 나서 반등을 줬고 5일 몰고 나서 반등을 줬습니다. 이렇게 5일 연속 빼고 나면 7일 연속이 작년 5월에 한 번 있긴 했지만 대부분은 이 정도 되면 이제 좀 과매도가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기술적으로는 반등을 주는 구간이고요. 뭐 RSI에서 아직 과매도 구간이 조금 남았어요. 아직 조금 남았죠. 여기서 뭐 조금만 더 빠지면 과매도 구간이고 심리도도 조금만 더 빠지면 이제 과매도 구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만 본다 그러면 내일은 반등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을 내일 주면은 일부는 좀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코스피는 그래도 이제 삼성전자가 버티다 보니까 뭐 코스닥 대비는 조금 괜찮죠. 근데 뭐 종목별로 보면은 괜찮은 것도 아니죠. 그렇죠? 대형주만 버티는 이런 장세에서 상당히 지금 어려운 장입니다. 그러니까 지수 자체는 뭐 괜찮은 듯, 뭐 조금 빠지는 듯 하는데 종목 자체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손실이 큰 그런 어떤 상황이실 겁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이런 고비들이 사실 이번 주만 넘어가면 괜찮다고 보입니다. 이번 주만 넘어가면요. 이번 주가 이제 최고 고비고 내일은 기술적 반등을 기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CPI에 따라서 이제 또 우리 목요일 날 옵션 만기도 있고, 근데 이제 옵션 만기 포지션이 내일 만약에 양봉이 나온다는 포지션 자체가 목요일 날 괜찮을 거예요. 이 CPI가 어떻게 나오냐는데 CPI가 지금 좋기는 어렵습니다. 좋기는 어렵잖아요. 이제 유가가 뛰고 있는데 좋을 가능성이 없죠. 안 좋을 겁니다. 근데 안 좋다는 건 이미 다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미 많이 반영이 됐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래도 대비는 하는 게 좋겠죠. 아무튼 또 요번 주만 지나면 그래도 요번 큰 조정의 이 분위기는 마무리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또 근데 지금 우리 선거일 날 또 이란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 때문에 그 이스라엘하고 전쟁 가능성 뭐 그리고 사실 또 미국 경기가 너무 좋아요. 중국 경기도 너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에너지주 같은 것들은 리스크 헤지도 되면서 경기 회복에 뭐 수혜주도 되면서 이렇게 이제 에너지주 같은 걸 한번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에너지주 말고 이제 핫한 게 뭡니까? 핫한 게 유리기판이잖아요. 유리기판. 유리기판이 너무너무 핫해요. 그쵸? 유리기판주는 하나 정도는 갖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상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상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운영하는 그 아까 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하나 모아 가시라고요. 그쵸?
저희는 이제 뭐 정방은 뭐 단타든 뭐 스윙이든 스윙으로 갔던 ICD, 뭐 단타로 갔던 종목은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제이엔티씨는 그다음에 모아가는 종목이 있다고 그랬죠. 그 이제 ICD인데 그건 오늘 뭐 23% 4%까지 갔죠. 씨엔지 하이테크인데요. 유리기판주고요. 이제 거래량이 나오고 나면서 올라간 게 없잖아요. 그쵸? 자, 요건 하나의 매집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 매집의 형태로요. 씨엔지 하이테크. 요거는 하나 모아가시면 슈팅 한번 줄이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하고 오늘까지 이제 상한가 종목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주 금요일 날 상한가 종목은 이제 중앙에너비스가 상한가를 갔잖아요. 그쵸? 중앙에너비스가 뭐 안 보셔도 알잖아요. 중앙에너비스가 왜 상한가를 갔는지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이건 뭐 이란하고 이스라엘 그 전쟁 분위기 때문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다음에 구리주는 핫한 거 아시잖아요. 구리값이 많이 올라가니까 전선주들이 이제 먼저 뭐 가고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전선주라는 거는 구리에 대한 이것도 있고, 그다음에 절전 뭐 이것도 같이 포함이 되면서 뭐 상당히 지금 잘 가고 있어요. 대원전선이 대장주를 해갖고 4월 5일 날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스튜디오 미로는 무상증자 권리락 해갖고 상한가를 갔고요. 이거는 뭐 오늘 4월 8일이죠. 오늘까지도 2연상을 갔습니다. 2연상을요. 그래서 이제 오늘 거를 보면 제이엔티씨는 이게 지금 저희는 오늘 단타로 들어갔는데 상한가를 갔죠. 이게 명실상부한 이제 새로운 최고의 그 유리기판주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걸 오늘 저희가 왜 단타로 들어가냐면 아침에 시초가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제가 제시했던 매수가를 안 줬어요. 그래서 중간에 이건 공부를 어저께 제가 좀 한 건데 중간에 그래서 할 수 없이 단타로 들어갔는데 상한가를 간 거고요. 스튜디오 미로는 이제 2연승을 갔고요. 세기상사는 이게 지금 이것도 에너지 관련으로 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기상사가 정확히 나오지는 않는데 이게 주유소를 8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관련주로 해서 상한가를 가지 않았나 이렇게 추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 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중앙에너비스. 예, 여기서 뭐 이렇게 주고 나서 이제 상한가를 가고 나서 이렇게 좀 거래량 없이 조정을 주잖아요. 뭐 여기 정도 오면은 이거는 한 5일선 정도, 3일선 정도에서 매수가 더 좋은데요. 뭐 이 종목을 매수하는 것도 좋고 이제 흥구석유가 대장이기도 하고 그런데 또 이제 가스주들 있지 않습니까? 지에스이라든지 대성에너지 이런 가스주를 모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렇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뭐 요 정도 선에서 지금 파란 동그라미 친 거 22,000원 부근에서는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대원전선 뭐 지금 거래량이 더 늘면서 이거 도망간 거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도망간 건 아닌 걸로 보여요. 이런 건 하나의 매집 형태로 보고 있는데요. 하나의 매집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더 갈 수 있는데 매집 형태로 본다고 바로 여기서 쫓아가기는 좀 어렵겠죠. 이런 것들이 3일선이 좀 올라오면 3일선 이런 데서 그 매수를 좀 하는 게 좋고요. 지금 이미 이제 과매수 구간이죠. 과매수. 그러니까 조금 조정을 줬을 때 들어가야 되는 걸로 보입니다. 뭐 스튜디오 미러는 뭐 지금 2연상을 갔기 때문에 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제 이거는 2연상을 가고 나서 그 다음에 만약에 조정을 준다 그러면 제가 그 2연상 이상 간 거 그 10분봉으로 그 자리 잡는 거 저희 그 유튜브 영상에 있죠. 저희 그 구독자분들 뭐 열렬한 구독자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그 2연상 이상 간 상한가 2연상 이상 간 종목들 분봉으로 공략하기 그 영상이 있으니까 그 찾아서 꼭 보세요. 그때 찾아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기상사는 이게 에너지주로 간 것 같은데요. 이게 뭐 지금 갑자기 갔죠. 워낙 뭐 긴 하락을 하다가 지금 오늘 이제 갑자기 갔어요. 워낙, 워낙 긴 하락을 했었어요. 그쵸? 기나긴 하락을 하다가 이제 오늘 갑자기 갔는데요. 뭐 아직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추세선 돌파했다고 보기는 쉽지 않죠. 그쵸? 여기서부터 본다 그러면 이제 돌파가 되는 거네요. 여기서부터 보면 이게 돌파가 되긴 돼요. 그쵸? 여기서 보면 돌파가 된 걸로 보이는데, 아무튼 지금 요 25월봉을 좀 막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들어간다 하더라도 요 240선 정도 지지선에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이앤티씨는 신고가 영역이에요. 오늘 상한가를 갔지만. 그렇지만 이건 공부를 해보시면요, 회사가 상당히 괜찮아요. 이거는 더 갈 가능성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이제 제가 따로 저 리딩을 못 해드리니까 정방은 제가 리딩을 해드리지만, 이거는 뭐 손절선 자꾸 들어가죠. 정방은 제가 이거 리딩을 해서 한번 계속 가볼 생각입니다. 현재는요. 이상입니다. 멋진 저 오후 되시고요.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지금 이제 거의 마무리예요. 조금만 더 버티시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 같이 하실 분, 유방 오실 분은 이 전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